안녕하세요. 바라봄교회 박동성 목사입니다. 이월 넷째 주 매일성경 한 주간 미리 보기입니다. 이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삼일까지인데요. 이번 주 본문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어, 마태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공관복음을 둘로 나눈다면 그 기점이 되는 사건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는 사건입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사역 스타일이 전반기와 후반기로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은 영광의 메시아로서 많은 무리들을 대상으로 위대한 기적을 베푸시고 또 놀라운 가르침을 하시는 사역들을 주로 하시는데요. 그런데 후반기 사역에는 고난받는 종으로서 주로 제자들을 대상으로 제자도를 가르치시고 또 수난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사역을 마무리하시거든요. 이렇게 예수님의 사역을 전반기와 후반기로 둘로 가르는데 그 중심이 되는 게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번 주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등장하니까 따라서 이번 주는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크게 살펴보면 오병이어를 베푸신 예수님이 바다를 건너가십니다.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는 바다에서 제자들이 또 풍랑을 만났는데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가셔서 이들을 도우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십삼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는 바다를 건너 도착한 게네사렛에서 많은 병자를 고치시는 내용입니다. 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장로들의 전통에 관한 논쟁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은 수로보니게 여인의 치유, 그리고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 귀먹고 말더듬는 자의 치유 사건입니다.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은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한 칠병이어 이적이 기록되어 있고요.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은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은 전반기의 마지막 이적이라고 할 수 있는 벳새다 맹인 치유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제자들과 예수님이 피드백하시는 이야기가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병이어 기적 이후의 사건들입니다. 오병이어는 세례요한이 죽은 이후에 민중들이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로 삼으려고 했던 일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고 떡과 물고기를 먹였지만 예수님을 향한 이들의 정치적 요구는 더 심해졌습니다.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자 예수님은 재빨리 자리를 정리하시는데요. 사십오 절 사십육 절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재촉해서 건너편으로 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예수님이 직접 무리를 해산하십니다. 아마 이렇게 하신 이유는 제자들과 무리들을 분리하기 위한 조치로 보이는데요. 그 이유는 제자들도 이 정치적 메시아를 요구하는 이 무리들의 요구에 큰 영향을 받았기 때문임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홀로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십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후에 예수님은 바다 한가운데서 제자들이 바람 때문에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바다 위를 걸어가셔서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배에 타시자 바람이 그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에 크게 놀라고 때로는 유령이다 이렇게 소리치기도 합니다. 이 마가복음에서 지속적으로 제자들의 깨닫지 못함, 어리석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미 풍랑을 잔잔케 하는 이적을 보았고 또 방금 전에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십삼 절부터 오십육 절은 게네사렛에 도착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께 간구하고 간청하여 병을 낫게 했다라는 이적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을이든 도시든 시골이든 상관하지 않으시고 구석구석 누비시며 전도사역을 하십니다. 칠 장으로 넘어가서 칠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장로들의 전통에 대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입니다. 함께 논쟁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특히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을 조사하기 위해서 이제 산헤드린이 공식적으로 조사단을 파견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몇 사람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을 지적하는데 그것은 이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장로들의 전통이라는 것은 원래 율법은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유대인들의 생활 풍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율법학자들이 이것을 정리해서 율법을 지키기 위한 세부 규정으로 만들어서 이를 통해서 율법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판단했던 것이죠. 일종의 이것 자체가 하나의 율법과 동일한 권위를 갖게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이들이 지적하는 것은 정결법인데요. 율법에서 정결법이란 부정한 음식을 먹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파생된 장로들의 전통은 부정한 사람과 먹지 않는다, 그리고 부정한 손으로 먹지 않는다, 이렇게 발전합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 보면 부정한 음식을 나도 모르게 먹을 수도 있고, 또 이방인과 접촉하다 보면 이제 부정한 것들이 손에 묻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를 하기 전에 꼭 손을 씻어가지고 정결하게 해야 부정한 것을 먹지 않을 수 있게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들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반박을 하시는데요. 일 절부터 오 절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 문제 제기를 하고요. 육 절부터 십삼 절은 예수님이 이에 대한 대답으로 너희들은 전통을 지키느라 오히려 계명을 저버리는 현상이 있다, 이렇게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죠. 이를 통해서 우리들이 지키고 있는 교회 전통이나 형식주의가 얼마나 하나님 뜻과 멀어져 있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어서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은 수로보니게 여인을 치유하시는데요. 예수님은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십니다. 아마도 이렇게 이방 지역으로 가신 이유는 이제 사역을 위해서가 아니라 조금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때 수로보니게 족속의 한 이방 여인이 예수님께 귀신 들린 자기 딸을 고쳐달라 이렇게 요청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처음에는 거절하시는데요. 하지만 이 여인의 간곡한 부탁에 결국은 그 딸을 고쳐주게 됩니다. 이는 예수님의 첫 이방인을 치료하신 사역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첫 이방인 고치시는 사역이 장로들의 전통 논쟁 이후에 바로 일어났다는 것에 어떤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정결법 규정의 세부 규칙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방인 혐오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는 연이어 기록되어 있는 이 두 사건에서 장로들의 전통에 얽매여 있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과 순수한 믿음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이방인의 모습을 대조할 수 있게 됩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칠 절은 다시 갈릴리 지방에서 오신 예수님이 귀먹고 말더듬는 사람을 고쳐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고쳤다는 것을 말하지 말라 이렇게 침묵을 명령하시지만 그럴수록 예수님의 이름은 더 전파가 되었습니다. 이제 팔 장으로 넘어가는데요. 팔 장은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의 마지막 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팔 장 이십칠 절부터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마가복음은 제자들의 믿음 없음과 무지함을 강조하면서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칠병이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떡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를 가지고 사천 명을 먹이신 이적이죠. 그런데 여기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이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자고 제안할 때 여전히 이들은 떡이 없다라고 불평을 하고 있습니다. 오병이어 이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믿음 없음을 또 다시 보이는 거죠. 두 번째 이야기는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나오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입니다. 먼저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탄식하면서 더 이상 표적을 주지 않겠다 이렇게 대답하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제자들이 또 예수님의 말뜻을 이해하지 못한 채 떡이 없는 것만 걱정하는 거죠. 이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폭발하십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떡이 없음을 가지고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그렇게 둔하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였는데 아직도 너희들은 떡이 더 중요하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이렇게 답답한 제자들의 모습에 폭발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내일을 염려하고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하는 우리들에게도 하는 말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이 절부터 오십육 절에서는 벳새다 맹인을 고치시는데 여기서 예수님은 한 번에 고치시지 않고 두 번에 걸쳐서 고치십니다.
처음에 안수하고 나서 보이긴 보이지만 또렷하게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 안수하고 나서 비로소 밝게 보이게 됩니다. 이 제자들의 우둔함을 강조하는 내용 뒤에 이 예수님이 굳이 이렇게 치료하신 이유는 이 벳새다 맹인을 통해서 보긴 보지만 또렷이 보지 못하는 어떤 제자들이 스스로 돌이키기를 바라는 어떤 교육의 내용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 마지막 본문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함과 동시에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의 최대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인데요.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리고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은 예수님의 수난 예고, 그리고 삼십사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는 자기 십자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제자들과 피드백 시간을 갖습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에서 제자들에게 묻는 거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 질문에 나온 대답은 세례 요한, 선지자, 엘리야 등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원하는 대답은 아니었던 거죠. 예수님은 이제 두 번째 질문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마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은 이 대답을 듣기 위한 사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드디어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수난당하시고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제자들에게 일러주십니다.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시는 거죠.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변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제자들이 원하는 방향과 전혀 달랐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라를 뒤집어 엎고 정치적 구원자가 되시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그분을 따르는 길은 좀 어렵긴 하지만, 고통스럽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높은 권력과 명예가 있는 자리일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셨던 거죠. 그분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실 것이고 그분을 따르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가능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전반기 사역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만나는 예수님은 어떠한 예수님인지, 우리가 기대하는 예수님은 어떠한 예수님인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베푸시고 놀라운 가르침과 위로를 주시는 분이시라면 아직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그분을 나의 주님이시라고, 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 못했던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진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면 우리는 그분을 따르기 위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한 주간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면서 나의 기대와 다른 예수님을 따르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시는 우리 모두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